자, 만득이 let's go.
예.
잠깐, 아버님 리타임 먼저 나갔는데 지각비.
와, 그냥 빨리 가네.
근데 갈만 하잖아요, 형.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진짜.
잠깐만, 잠깐만, 나 갈게. 나 방금 욕할 뻔함, 진짜.
와, 진짜 핑맨 그런 사람이군요.
훈훈했다.
이게 N과 S극이라고. 아, 말 걸지 마세요, 감. 수고.
근데 아무도 말 안 걸었죠, 사실.
응?
로딩.
악어 없냐, 여기 없다. 나이스.
와, 뭐야, 마이크 끄고 말았네. 핑맨 헛소리 하죠 또?
예?
그냥 우리 혼란 줄라고 우리 시청자분들.
과연 그럴까?
일단은 내일 핑맨이 멸망 예상해봅니다.
개소리 하네, 저 누나 진짜 아무것도 없으면서.
우리 연합이 핑맨이 먹겠습니다. 나가 봤을 때 일단 핑맨아 밥을 먹어야 돼.
밥 먹으면 못 자지 않음? 근데 개 배고프네. 그래도 햄버거 하나 먹었어. 너무 배고파가지고 롯데리아에서 햄버거 하나 사가지고 걸어다니면서 먹었어. 근데 이 진짜 10초 만에 먹은 거야.
만득이 방송 켰음?
로딩. 그러면은 제가 통화 나갈게요.
아니?
왜요?
네가 뭔데?
그래요, 그럼 있을게요. 같이 있을 거죠?
네가 뭔데? 오케이, 나 가. 대답 안 해서 감. 수고.
와.
응, 안 잡아.
드디어 갔네.
어우, 진짜 씨. 완전 꼬마 아니냐 너브라 진짜?
눈치가 너무 없어.
꼰대 진짜.
와, 남친 트위치 오니까 그냥 자기 넣어버리라고 그냥 난리 났네.
너구리.
내가 뭐 했어?
아니요.
뭐 했나?
아니요.
아직 안 가셨어요? 아니.
이걸 또 만들기.
편히 쉬세요, 형님.
아, 갈까? 아, 알았어.
고생 많이
조심히 들어가십시오, 교장 선생님.
와, 그냥 교장 선생님 취급해버리네.
그만큼
위험이 있고.
와.
형이 교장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, 형님?
내가 나를 빡대가리 타로 보네.
근데 교장 선생님 훈한 말 들으면 진짜 무섭긴 하지.
로딩.
맞아, 아까 재밌는 거 생각났어. 어떤 분이 남순님 같이 다니면 창피해요?
아까 오신 분들 중에요?
아, 거짓말을 지어낸 거예요, 제가.
그 사람 배날려 했는데 까비.
남순님 생각보다 정상적으로 생기셨네요.
아, 맞아, 남순이 잘생겼다 했어. 남순이 실물 잘생겼네요. 되게 정상적이다.
응?
응? 응?
와, 하면서 또 매기네.
응?
응. 오늘 핑맨님이랑 한 소통 중에 70%가 응이었어, 그냥.
님.
핑맨 형, 응, 응, 응.
맞아. 그래, 내가 미는 거예요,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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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근데 진짜 응이 저희 늪지대에 도입된 후부터 의사소통에 일단 한국인인데 서로 말이 안 통해요. 일단 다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그런 사이가 됩시다. 로딩.
이제 서울 가서 남액이랑 술 먹어야지.
네.
나도.
형이랑 안 먹어줘요.
응, 내가 가면 먹어.
응? 아니야.
응, 오늘 안 먹었어? 나 솔직히 형이 힘 있는 줄 알았거든요? 형 휴방 정도로는 택도 없어.
내 뒤에 숨어서 귓속말 하던 것들 한 5명이 따로따로 나한테 계속 얘기함.
다 같이 의견이 통합됐네. 말하지 않아.
거기서 내가 미친 척 했으면 됐어. 내가 진짜 아 주바! 하고 막 발광을 했으면 됐을 때.
한 명이 작정하고 쓰러졌어야 했어.
한 명 뒷목 치지 그랬어요 그러면은. 로딩.
아, 승철이 뒷목 칠걸.
아니면
안 돼. 승철이 뒷목 치면 진짜 황천길 갈지도 모름. 나 오승철 별명 하나 지었는데 플라스틱 보이. 이 뼈가 플라스틱으로 됐을 수도 있어. 보호해줘야 돼.
근데 자꾸 어딘가 문제가 생김. 막 뭐 배탈이 난다든지.
손목도 아프고.
너불이랑 중력이가 리액션 안 해줌. 나 감.
아 근데 그 정도의 리액션 바라는 것 자체가 꼼노 아니야.
그냥 삐졌네.
아니 근데 만다 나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메이플 켜야지 우리도 갈 거 아니야. 언제 킬 거야 그래서?
아니요, 님들이 안 가서 메이플 안 킨 거였는데 <laughs> 아직.
<laughs>